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사랑하시고 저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불쌍히 여기셔서 저희가 날마다의 삶 속에 만나는 많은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우리 예수님을 닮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의 삶 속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얼마나 놀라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신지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닫게 하셔서 우리 삶 속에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에베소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에베소서는 바울 사도가 로마 감옥에 갇혀있는 상태에서 쓴 편지예요. 그래서 지금 바울 사도는 얘기할 때 갇힌 자 된 나 바울이다 라고 얘기해요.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있다 라고 얘기해요. 바울이 왜 감옥에 갇혀있는가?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오히려 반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잡아 죽이는 그 일에 앞장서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서던 바울이 이제 다마섹으로 가서 그 다마섹 지역에 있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잡아오려고 가는 중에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다마섹 도상에서 우리 예수님이 그런 바울을 만나주세요. 바울아, 바울아 그러면서 만나주세요. 바울, 사울아, 사울아 만나주세요. 그렇게 바울을 만나주시고, 그래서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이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는 구원을 체험하게 돼요. 그렇게 바울이 이제 구원받았을 때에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바울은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한다는 것이고, 구체적으로 말하면 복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주심과 부활하심, 그를 통한 죄에서 구원, 그 복음을 전하는, 전하는 그 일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택한 나의 그릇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예루살렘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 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이 아닌 이방인, 이스라엘 백성들과 원수 관계였던, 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과 원수처럼 지냈던 그 이방인들에게조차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 사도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택하셨고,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바울 사도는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선교여행, 삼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아시아 지역뿐만 아니라 유럽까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룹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아시아 지역에 있는 다른 민족들, 더 나아가서 유럽에 있는 다른 민족들에게까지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는, 하나님이 이 땅에 창조주시고 그 하나님이 죄를 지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독생자 예수님 십자가 형벌 대신 죽으심에 내어주셨다는 그 역사에 대해서 전하는 그 역사를 이룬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울 사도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특별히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제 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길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것은 내가 예루살렘에 가야지 라고 내 계획이나 내 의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간다는, 즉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간다는 거예요. 내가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성령님이 나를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하시는데, 그런데 너가 예루살렘에 가면 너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도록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너를 환영하고 너가 거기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바울 사도를 예루살렘으로 가도록 인도를 하시는데, 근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앞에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신다. 너가 예루살렘으로 가야 된다. 근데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과 환난이 너를 기다린다. 너는 붙잡힐 것이고 너는 고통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 그런데 그렇게 분명히 예루살렘에 가면 그에게 고통이 있을까 아는데, 그런데 성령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비록 예루살렘에 결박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성령님이 나를 거기로 가라 하신다면 내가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그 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마치는 그 일을 위해서는 나의 생명조차도 내가 죽음조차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바울 사도는 고백하더라는 거예요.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바울 사도는 이야기합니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일 차, 이 차, 삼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도록, 하나님을 믿도록 도와주는 그 사역을 감당하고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 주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면, 아니 이방인들조차 하나님을 믿게 했는데 그렇다면 예루살렘 사람들이 환영하면서 바울 사도를 맞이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거기 가면 결박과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를 박해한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를 잡는다는 거예요. 감옥에 가둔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 사도는 얘기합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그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면 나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고백해요. 그렇게 바울 사도는 오로지 자신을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사랑에 매여서 그 예수님이 기뻐하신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가요. 그렇게 예루살렘에 갔을 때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지금 바울이 아시아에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주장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했다라고 얘기해요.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을 비방한 적이 없고 율법을 비방한 적이 없고 바울은 오로지 이스라엘 백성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바울 사도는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돼요. 그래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바울 사도가 로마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지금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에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베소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현대인 성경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인 나 바울은, 바울은 내가 뭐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잖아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다. 나를 구원하신 우리 예수님의 종이다. 나는 그 예수님의 심부름꾼이다 라고 바울 사도는 얘기해요. 그리스도의 종인 나 바울은 여러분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가르쳤다는 죄로 여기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전에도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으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방인들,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렇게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들어준 그 일을 했다고 그 일로 인해서 지금 감옥에 갇혀 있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에베소 삼 장 이 절의 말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해서 그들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되도록 만들어줬는데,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얘기해요. 너희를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라고 얘기해요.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바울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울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가? 그 은혜에 대해서 생각할 때 디모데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우리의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아멘. 바울 사도는 분명히 고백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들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그리스도 예수를 전하는 그 직분, 사도의 직분을 주셨다라고 하지 않아요. 바울 사도는 고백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엄청난 죄를 짓는 죄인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엄청난 죄를 짓는 죄인이었는데, 형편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 함께 넘치도록 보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엄청난 은혜를 주셨다는 그런 나를 무서운 형벌을 내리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쌍히 여기셔서 구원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는 사도로서 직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에게 주신 은혜는 바로 이거예요. 바울 사도는 죄인이었어요. 무서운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바울 사도를 하나님이 무서운 형벌을 내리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불쌍히 여기사 다마섹 도상에서 우리 예수님이 그를 만나주시고 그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그래서 더 나아가서 사도의 직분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전하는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도록 만들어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바울 사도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죄인인 바울 사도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사도로 삼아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근데 그 은혜가 그렇게 바울 사도가 이게 하나님의 은혜 주셨는데 그 은혜가 너희를 위해 주셨다라고 얘기한다. 에베소 삼 장 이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이 나한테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주신 이유가 뭐냐? 너희를 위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한 그 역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바울 사도에게 은혜 주셨어요. 죄인이던 바울 사도를 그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사도라는 직분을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도로서 그 놀라운 복을 마음껏 누렸어요. 그런데 그렇게 바울 사도에게 은혜를 주셨더니 그 바울 사도에게 주신 은혜로 인해서 이방인이었던 에베소 교회 에베소 지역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가족이 된 놀라운 은혜, 그 복, 그 역사를 체험하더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에게 주신 은혜가 결국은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에게 전해지는 은혜였다는 거예요. 바울 사도에게 은혜 주심으로 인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정말 신비합니다. 놀랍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우리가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릴 뿐만 아니라 그 은혜로 인하여 누군가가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 사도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하나님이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모든 은혜를 넘치도록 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넘치도록 주셔서 우리가 마음껏 누릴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말씀처럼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넘치게 주셔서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영구원의 삶을 산다는 거예요. 성도님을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요, 더 나아가서 그 은혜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도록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날마다의 삶 속에 하나님이 넘치도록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마음껏 누리고 세상 속에 전하시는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셔서 세상 가운데 그 은혜를 전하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